아, 오늘 화이트와 블랙의 조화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네, 우리 이유비 씨. 네. 네, 한때는 시인을 꿈꿨지만 물리치료사.
저는 워낙 혼술남녀부터 작가님 팬이었고요.
네.
그리고 감독님도 막대먹은 영애 씨 아주 잘 봤고, 근데 처음 딱 이 드라마 제목을 들었을 때부터 아, 이거는 무조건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
아, 정말.
제목 자체가 너무 확 와닿아서 제가 평소에 시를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시를 잊은 그대에게? 근데 굉장히 코믹하고 그런 가벼운 소재 되게 그런 거에 과연 부합을 할까? 어떻게 그게 잘 어우러질까 시와 되게 궁금했었는데 대본을 읽고 아, 감사합니다.
아, 정말.
<laughs> 네, 이거 아, 감사합니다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